2월 중순에 탐석을 간 것입니다. 먼저 외로운 강아지에게 인사 한번 날려주고, 이곳은 제가 운전을 하면서 발견한 곳인데 잠시 30분 정도 탐석할 시간이 생겨서 내려가 봤습니다. 먼저 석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충청도 남부인데요. 이 돌 같은 경우는 강질의 돌이라는 것이 소리에서도 느껴집니다. 무게가 상당했습니다. 돌을 꺼내서 보면 이 쇳소리가 납니다. 이 밀도가 높은 돌이라는 얘기죠. 피부가 괜찮은 돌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수석에서는 변화라고 하는데 일명 돌갓, 사람의 피부를 살갗이라고 하듯이 돌의 피부를 돌갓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돌갓을 보면 어느 산지에서 나온 돌인지 대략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돌 같은 경우는 충청도 특유 근육질의 힘줄이 불끈불끈 마치 굵은 남성의 팔뚝을 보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봄이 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주로 이 시냇가를 탐색을 할 때는 검은색 돌이 있는지 눈여겨보면서 걷습니다. 이들도 어두운 색 계열 돌인데 원산경, 멀리 산이 있는 풍경을 축경해 놓은 그런 모양을 원산경이라고 합니다. 그 앞에 평원까지 있으면 원산평원경이라고 하는데 산 모양이 뒤에 보이는 산과 비슷하죠. 이 부분이 바로 산봉우리입니다.
저는 이 하늘에 대보거나 이 뒷배경이 복잡하지 않은 곳에 대해서 보고 비교를 해보는데, 그날 유일하게 들고 온 돌이 바로 이 돌입니다. 평면이 아주 말끔하게 나왔죠. 이런 돌을 단석 또는 평석이라고도 하는데, 이 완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들어가 있는 부분을 배들이라고 합니다. 마치 항구에서 배들이 와서 정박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배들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새 모양도 닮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찍은 이유는 돌은 결국 부서져서 흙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수분을 머금고 있다가 결국 다시 부풀어 오르다가 가루가 돼서 흙이 되죠. 좋은 돌을 만나지 못해서 아쉬움에 해가 약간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강 쪽에 호피석이 혹시 있나 가서 봤는데 여기도 한 30분 탐석을 한 것 같아요. 가자마자 호피석을 한 점 했습니다. 그런데 깨진 듯이 보이죠? 아주 예전에 깨졌는데 그 깨진 부분이 다시 수마를 받아서 약간 부드러워진 거고, 이 돌 같은 경우에는 배고피로 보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우, 이 근육질이 살아있는 큰 배고피로 착각을 해서 아유, 황급하게 아주 돌을 꺼냈는데 배고피가 맞을까요? 휴대폰을 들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일단 한 손으로 들고 가서 봤더니 호피석이 아니었습니다. 석영이었고, 그러니까 그 처음에 발견한 호피석인데 수마가 잘 됐습니다. 하류에 가까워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 패인 부분, 이 깨져서 떨어져 나간 부분이 상당히 오래전에 깨졌던 것 같고, 깨지고 나서 다시 수마가 된 상태입니다. 무늬는 아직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수마가 되라고 물을 몇 번 더해줬습니다.
호피석을 탐색하다가 문양석 하나를 발견했는데 오석에 석영이 들어가 있습니다. 뭔가 확실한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애매하죠. 눈으로 뭔가 확실한 형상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새우 같기도 하고, 저는 각도가 조금 이상한데 이 장대 높이 뛰기, 두 손으로 장대를 짚고 뛰어오르는 모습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 중하류에 있는 호피는 굉장히 수마가 잘 됐습니다. 이 돌이 바로 그런 케이스인데, 하루 이 수마가 다 되고 나면 이렇게 반들반들하고 유리알처럼 되고, 그 속에 숨어있던 이 보랏빛 자색이 드러납니다. 마치 제가 뭐 직접 탐색을 하지는 못했지만 임진강 호피의 느낌도 납니다. 모래틈에서 호피석을 한 점 더 발견을 했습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작네요. 역시나 중하류에 있는 호피석답게 수마는 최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마치 조개를 하나 캐낸 것 같습니다. 모양이. 색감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흑색이 지나치게 많고요. 색깔이 어지럽습니다. 미적인 느낌이 들지가 않아서 이런 호피들은 대부분 두고 와야 합니다. 좋은 호피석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작은 호피석을 하나 더 발견을 했습니다. 직전의 호피보다는 색깔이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편은 아닙니다. 발견하는 재미로 호피석을 확인하는 과정이죠. 이 발견하는 것도 재밌고 물을 더해서 본연의 색깔을 확인하는 것도 이 호피석 탐석의 큰 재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폰자였습니다.